안녕하세요, 윤슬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일단 좋은 소식이면서도 말하기가 좀 마음이 무거운데요. 제 구독자가 지금 1000명을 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만들어서 보여드릴 영상은 Q&A를 하려고 해요. 질문 주셨던 댓글 중에서 이 댓글은 뭔가 사람들한테 알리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한 부분을 골라내고 저는 거기에 대해서 좀 더 상세하게 답변을 드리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1000명 구독자 넘은 기념으로 Q&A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키워드는 간수치입니다. 히또롱님 댓글은 안녕하세요. 생로병사의 비밀 보고 찾아왔어요. 저도 간수치가 많이 높게 나오는데 혹시 윤슬님은 어느 정도 수치가 나왔었나요? 그리고 박영세님 댓글, 저는 고지혈증이에요. 피검사가 암을 예시하는 쪽으로 나왔나요? 라는 댓글이 있었습니다. 옆에 지금 보시면 사진이 하나 이제 나올 거예요. 그 사진에 있는 내용대로 보자면 이거는 제가 2018년도 12월 31일 날 직장인 건강검사 할 때 피검사를 했던 그 결과지이고요. AST, ALT, 감마 GPT 모두 다 정상 범위를 뛰어넘는 숫자입니다. 이것 때문에 간기능 의심을 받았고요. 그러니까 간기능 이상 의심을 받았고 그 가까운 병원에 내원을 해서 진료를 다시 받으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거기서 가서 간 초음파를 받았고 거기서 이제 종양을 발견하게 되었고 이제 그걸 받자마자 대학병원을 가게 되었었죠. 두 번째 질문 키워드는 양성자 치료비입니다. 이걸 질문하셨던 분은 박순자님, 양성자 치료비는 많이 드나요? 그리고 우연히 복권 대박님, 결과 좋아서 축하드립니다. 양성자 치료비는 회당 얼마나 드는지 궁금합니다. 일단 내용이 좀 길 거예요. 관심 없으신 분들은 아마 한 2분 정도는 띄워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상세하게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서 저의 자료대로 준비를 했고요. 드문드문 옆에 사진을 띄울 건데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 양성자 치료는 사실상 치료 전에 준비하는 과정에서 드는 비용이 있고 치료 중에 드는 비용이 있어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그 안에서 또 세부적으로 조금 나눠지거든요. 그래서 치료 전 준비 비용은 방사선 종양학과에서 모의 치료 CT 그리고 MRI 검사 비용 9,200원, 진료 계획 비용 그리고 개인 고정판 재료비 30만 5,700원, 2차 진료 비용이 있었어요. 진료 계획 비용이라고 17만 1,000원을 저는 추가로 계산을 했었습니다. 그 이유는 치료를 한 7회쯤 받았을 때쯤 CT, MRI를 한 번 더 찍었었어요. 근데 그때 5.8cm에서 1.2cm가 줄어들었고 갑자기 효과가 좀 많네? 뭔가 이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치료 계획을 짜셨다고 하고 그래서 저는 추가 비용을 들었습니다.
여기에서 아마 궁금해하실 게 개인 고정판 재료비? 이게 뭐지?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 개인 고정판은 그 치료가 보통 엑스레이 찍거나 하면 이렇게 누워 있잖아요. 그건 아무렇게나 누워도 그냥 찍으면 되는데, 지금 양성자 치료 같은 경우에는 위치를 잡아야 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처음에 모의 치료 CT, MR을 찍는 이유가 정확하게 어디로 어떤 방향으로 뭐 약간 지도 위성 그런 좌표처럼 잡는 거기 때문에 그 누웠던 자리, 그 위치를 잡았던 자리에다가 방사선을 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몸의 틀을 잡는 거예요. 파란색 찰흙 같은 거를 등에 대고 그 상태로 누워서 본을 뜹니다. 그걸 굳힌 다음에 치료 받을 때마다 누우실 때 그 찰흙 같은 파란색 우리 몸의 틀에 맞게 만들어진 그곳에 누운 상태로 양성자 치료를 받게 돼요. 그게 개인 그 고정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실 개인 고정대란 말은 제가 지금 만든 말이고요. 뭐 그냥 재료비라고 부르고 있어요, 가격. 그리고 한 가지 주의할 점을 안내해 드릴게요. 지금 제가 가격을 말씀드린 거는 산정특례 적용된 금액입니다. 암 환자로 그 진단을 받게 되면 진료받은 곳에서 산정특례 신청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 신청을 하시게 되면 5년 동안 치료받는 비용의 5%를 만 내시면 됩니다. 혹시 가입이 안 돼 있으신 분들은 지금 진료나 치료받는 곳에 가셔서 산정특례 신청을 하시면 되시고, 이미 지불한 금액이 있더라도 다시 그거를 환불하고 다시 계산이 가능하니까 꼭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비용들은 2019년도에 그 기준이에요. 아마 지금이랑 조금은 차이가 있을 수도 있다는 점 꼭 유의 부탁드립니다. 그럼 계속 이어서 치료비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혈액종양학과에서 첫 진료를 했을 때 항암 상담도 같이 받았어요. 그날 나간 비용은 9,700원이고, 이제 치료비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양성자 치료비는 1회당 약 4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항암 치료는 저는 짧은 주사를 맞았고 1회당 약 3,000원 정도 나왔어요. 그리고 일주일이 지나고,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 치료를 받으면 그 다음 주 그 교수님 진료에 맞는 날이 화요일이었는데 화요일마다 개인 진료 상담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 진료비는 방사선 종양학과는 약 5,000원 정도, 혈액종양학과는 약 3,000원 정도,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이 두 과를 진료받는 비용만 한 8,000원 정도 나갔었습니다. 그 다음에 중간에 CT나 MRI 검사를 하면서 어느 정도 나아졌는지 뭐 상황을 확인했었었는데, 그 검사와 그 다음에 진료비 더해서 약 52,000원 정도 나갔었고요. 정리해보자면 저는 항암 6회, 양성자 치료 22회를 처음에 계획이 되어 있었고, 양성자 치료는 22회가 기준이긴 하지만 저는 위랑 많이 가까운 상태였기 때문에 22회, 그러니까 1회당 들어가는 방사선 양으로 봤을 때 이 위에 손상이 있을 것 같으니 조금 양성자의 이제 방사선 양을 좀 줄여서 횟수를 늘리는 방향으로 처음에 이제 시작을 했었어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양성자 치료 34회, 항암 6회, 그 다음에 중간에 검사비, 진료비, 재료비 이렇게 다 해서 180만 원 정도 비용이 들었습니다. 그럼 쭉쭉 이어갈게요. 다음 질문의 키워드는 내가 좋아하는 운동. 다정김님이 댓글 달아주셨고요. 좋은 결과 축하드립니다. 생로병사의 비밀 방송 보고 왔어요. 혹시 집에서 사용하시던 종아리 다리 운동기구가 뭔지 알 수 있을까요? 저희 아버지가 무릎이 안 좋으신데 방송 보시면서 그 운동기구가 도움이 될 것 같다고 하세요. 제 그 방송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 방에 약간 운동기구가 좀 있어요. 그 중에 그 스쿼트 하는 장면이 유독 부각돼서 지금 방송이 나갔는데요. 요양병원에 있을 때 구매를 했고, 저는 그 허벅지 힘이 좀 중요하다고 좀 생각을 했었어요. 아무래도 하체가 튼튼해야 뭔가 건강하다? 좀 단순하게 생각한 것 같기도 한데, 그래서 그것을 구매를 했어요. 구매는 TV 보다가 그냥 홈쇼핑 보고 그냥 샀고요. 이거의 정확한 명칭은 올인원 숏니 스쿼트 머신 FS예요. 지금 나도 궁금해서 인터넷을 한번 찾아봤는데 이게 여러 가지 제품들이 많아요. 조금 조금씩 다른데, 그리고 가격도 천차만별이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안내해 드린 그 명칭을 정확히 보시고 한번 찾아보시기를 일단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질문은 강아지 구충제. 강아지 구충제 드셔보세요? 아니면은 드신 적 있나요? 는 없었던 것 같고, 아무튼 댓글이 뭐였냐면, 이걸 어떻게 되지? 출스킴님 댓글인데, 윤슬님 구충제 복용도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적어주셨어요. 근데 이런 질문 사실 많이 들었고, 구충제 드셔보세요 이런 질문도 많이 들었었는데, 간내 담관암 4기로 제가 생존 1년 판정을 받았고, 수술도 불가하다고 했고, 그 다음에 또 치료받고 한 3, 4개월 후에 또 수술이 된다고 했었어요. 그래서 수술 날짜까지 잡고 마음 준비도 다 했는데 수술 받기 이틀 전에 이제 병원으로부터 취소 통보를 받았고요. 그때 충격은 이루 말할 수 없죠. 그러고 있다가 이제 강아지 구충제에 대한 효과에 대해서 난리가 난 거예요. 근데 이게 사람들의 의견이 왔다 갔다 하긴 하지만, 저는 만약에 정말 제가 더 상태가 안 좋았고, 그리고 정말 병원에서도 나한테 손을 놓았고, 정말 답이 없다 이런 상황이었다면 솔직히 저 또한 아마도 복용을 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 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구매까지 했었어요. 그 당시 구충제 판매가 품절 대란이 일어났었고, 뭔가 정말 그게 마지막 카드인 것처럼 뉴스라 이런 게 많이 나왔었죠. 뉴스도 은근히 먹지 말라고는 하면서 뭔가 효과는 조금 있는 거는 같다라는 뉘앙스도 있었고, 아무튼 당장 먹을 건 아니지만 내가 여기서 더 안 좋아지고 그렇다면 뭔가 한 번쯤 고민을 해보고자 좀 비장의 마지막 카드라는 마음으로 더 품절이 이어지기 전에, 정말 이야기 이제 아예 끊기기 전에 약간 조바심에 구매를 했었습니다. 뭔가 가지고 있으면 그나마 마음이 좀 편할 것 같았었거든요.
하지만 지금 저는 아시다시피 수술 전에도 더 안 좋아지면 먹을 거라고 생각했던 약이었기 때문에 지금 수술 이후에 경과가 좋고, 그리고 지금 사실 간도 100% 자란 상태도 아니기 때문에 한마디로 말씀드리자면 현재는 복용할 의사가 전혀 없습니다. 그 다음 질문은 요즘 저는 키워드고요. 니네티비님 댓글이고, 오늘은 어떠셨나요? 잘 지냈나요? 라는 질문이에요. 저는 요즘 너무 크나큰 사랑을 받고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랑에 보답하고자 좋은 영상으로 꼭 보답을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고 있는 요즘이고요. 그래서 유튜브를 이제 편집을 조금 다양하게 하고자 편집을 열심히 배우려고 하긴 하는데, 새삼 제가 컴맹이라는 거를 조금 알아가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오늘 날짜가 5월 26일인데 어제가 5월 25일 월요일이었어요. 그러니까 5월 25일이 무슨 날이냐면 저의 생일입니다. 지금 축하합니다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네, 저는 어제 생일이었고 그냥 하루 종일 자고 있었고, 그리고 5월 26일인 오늘은 오랜만에 외식을 해서 맛있는 거 먹고 그렇게 하루를 보냈습니다. 다음 질문 키워드는 담관암이 아닌 다른 병의 양성화 치료는? 오리방님 댓글이고요. 췌장암 3기도 양성자 치료가 효과 있을까요? 항암하고 같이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이 내용이고요. 제가 알기론 가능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좀 더 설명을 풍부하게 하고자 제가 삼성병원에서 가지고 왔던 팜플렛에 있는 내용을 여기 사진 올려드릴게요. 여기 적혀있는 내용을 보시면 소아종양, 간암 및 췌담도암, 수술이 불가능한 폐식도암, 두경부 및 안종양, 뇌종양 및 뇌기저부 종양, 척추 및 척수종양, 방사선 치료 부위 재발암 등이 그 예가 되겠습니다. 라고 적혀 있고, 사실상 상세한 건 그 삼성병원이나 국립암센터를 가셔서 진료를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인 소견을 말씀드리자면 어떤 암이든 양성자 치료는 가능한지 한번 체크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방사선 치료의 종류 중 하나이고, 방사선 치료보다는 좀 단점이 덜한 치료니까 방사선이 가능하다면 양성자 치료도 가능할 가능성이 높으니 꼭 한번 진료를 보셔서 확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한 가지 빠뜨렸네요. 항암하고 같이 했냐고 질문하셨는데, 네, 저는 그 항암 6회를 했고, 항암 6회 하는 동안에는 항암, 선항암, 그리고 한 4시간 휴식을 가지고 그 다음에 방사선 치료, 이렇게 6번을 진행했었습니다. 그 다음 질문은 양성자 치료 그리고 호흡.
현수김님 댓글이고, 저희 아버지께서 양성자 일정이 잡혔는데 호흡 맞추기가 잘 안 된다고 해요. 요령이 있나요? 이렇게 질문을 해주셨는데, 네, 그 치료를 준비 중이시거나 치료를 할 예정이신 분들은 아마 설명을 들으셨을 텐데, 양성자 치료는 일반 치료랑은 좀 다릅니다. 무엇이 다르냐? 제가 방사선 치료를 받아본 건 아니지만 요양병원에 있으면서 방사선 치료 받으신 분 얘기를 들어보니까 방사선 치료는 그냥 누우시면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양성자 치료 같은 경우에는 호흡이 멈춰 있는 상태, 그런 약간 그래프로 치자면 보세요. 이렇게 숨을 뱉었잖아요. 뱉으면 그래프는 떨어져요. 그러면 마시면 그래프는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양성자 치료는 무슨 상황이냐면 느껴지나요? 이거 마시고 어떤 선이 있어요. 이걸로 비교하자면 이 선이라고 치면 이렇게 숨을 들이마시면서 저 선에 맞게끔 올라가야 돼요. 공기가. 그러니까 그 선이, 내 숨이. 일단 뱉고 이렇게 멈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시면서 선에 맞췄다. 그럼 멈추는 거예요. 그 상태로 체감상 3초는 유지해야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 그 순간에 양성자, 그러니까 방사선을 쏩니다. 쏠 때 소리는 안 나거든요. 아무 그 피부 느낌도 없어요. 벌 쏘이는 느낌? 그런 것도 없어요. 그냥 그래서 저의 노하우는 뭐였냐? 자세는 이렇거든요. 자세는 이런 자세인데 안 들리죠? 그러니까 나는 어떻게 하면 숨을 멈출 때 내가 소리를 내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해요. 약간? 그러니까 웃긴 게 소리 내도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들리죠? 그러니까 유지만 하면 돼요. 뭔가 그런 식으로 하니까 좀 잘 되는 것 같았고 저만의 노하우고, 그리고 두 번째는 저는 그 마사지 공 같은 거 있잖아요. 아니면 지압 볼 같은 거. 저는 동그란 볼이 있는데 바로 이거. 이게 뭐냐면 어디서 샀는지 기억은 안 나는데 아무튼 그 회사 다닐 때 좀 스트레스 받거나 하면 그냥 이걸 조금 조금 했던 공이에요. 근데 이거를 가지고 들어가셔도 되거든요. 어차피 팔 쪽에 이렇게 드니까. 그래서 이렇게 쥐고 든 상태에서 이제 그 치료를 받곤 했었습니다. 긴장이 되니까 뭐라도 부여잡고 싶은 마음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공 하나 말랑말랑한 거 가지고 들어가곤 했어요. 그 다음 키워드는 조금 무거운 주제일 수도 있는데 젊은 사람과 암. 이복님 댓글이고, 왜 이렇게 젊으신 분이 이런 병에 걸리는지 참 궁금하네요. 건강 잘 챙기세요. 응원합니다. 라고 댓글 달아주셨고요. 제가 이제 암 진단을 받고 박희절 교수님이랑 양성자 치료 이제 받겠다 이제 하고 나오고, 그러면 이제 전문 상담해 주시는 간호사분이 계세요. 좀 더 상세하게 설명해 주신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 간호사분이랑 대화를 하는데 그 간호사분이 제 주소지도 보시고 뭐 이렇게 위치가 뭔데 집이 이제 부산으로 되어 있으니까 그 당시에는 그래서 부산인데 어떻게 병원에 다닐 거냐 뭐 이런 것도 질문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그 진료랑은 확실히 좀 다른 진료 상담이었고요. 그 얘기를 하다가 저한테 요즘 젊은 사람들이 암 환자로 많이 온다. 혹시 최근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냐라고 질문을 했었고, 사실 저는 그 질문에 좀 많이 울었었어요. 뭔가 전곡을 찔린 느낌? 2017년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그때부터 이제 직장 스트레스가 진짜 심했고 제가 우울증도 계속 커져가고 있었는데 2019년도가 거의 절정이었어요. 아, 정말 살고 싶지 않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직장 스트레스, 뭔가 우울증이 극심했던 시기가 있었었어요. 그래서 좀 눈물이 많이 났고, 아, 그렇기 때문에 내가 병을 얻게 됐구나, 뭐 그런 자책감까지 들어서 그런지 많이 속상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해 주셨던 게 암이 걸릴 수 있는 요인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지만 뭐 유전이라든지 있지만 분명 그런 게 없는 사람이라면 생활 속에 문제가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집으로 돌아가서 어떤 부분이 문제였었을지, 생활에 어떤 게 문제였을지 한번 생각해보고 이젠 반드시 고쳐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셨었어요. 그 얘기를 듣자마자 생각이 든 건 일단 수면, 그 다음에 술, 그리고 안 먹는 음식 이런 게 좀 있었었는데 수면이 좀 문제가 컸어요. 제가 불면증이 엄청 심하거든요. 그거를 이제 개선하고자 좀 노력을 많이 했고, 그 다음에 당연히 술은 끊었고, 사실 바꾼 것들이 더 많은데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영상으로 한번 다시 담아보겠습니다. 이 다음으로 나오기 좋은 질문인 것 같은데 질문의 포인트는 암을 이겨낸 식습관? 이봉님 댓글이고요. 화이팅 하시고 혹시 특별한 식습관은 없었는지요? 궁금해요. 라고 말씀 주셨었어요. 사실은 저는 앞서 이제 간호사분과 얘기를 하면서 상담 후 반대로 이렇게 살아야겠다라고 생각을 좀 했어요. 그러니까 중에 식습관 중 제가 바꾼 것은 과일입니다. 저는 과일을 좋아하지 않아요. 좀 그 신음식, 그러니까 그게 음식이 상한다는 표현, 이게 경상도 표현인데 새그럽다? 시끄럽다라는 표현이 있는데 약간 그러니까 레몬 같은 거를 좀 잘 못 먹어요. 뭐 레몬 당연히 생으로 먹는 사람 잘 없죠. 그런데 저는 귤도 잘 못 먹어요. 사과도 싫어하고 유일하게 먹는 과일은 수박, 그 다음에 배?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냥 수분 많고 그런 과일은 좋아하는데 다른 과일랑은 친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특별한 내용은 아니지만 치료가 끝나면 공복 상태를 너무 유지하면 안 될 것 같아서 한 잔씩 마셨었고, 치료가 끝난 이후에도 일상생활에서 일주일에 3회는 먹고 있습니다. 그냥 먹으면 바로 자는 그런 습관도 있었었는데 지금은 이제 뭘 먹더라도 4시간 이후에 잔다든지 또는 저녁 7시 이후에는 먹지 않는다든지 그런 식으로 관리를 했고요. 그 다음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저는 톳을 먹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톳이긴 톳인데 그렇게 밥에 지었다고 큰 건 아니고요.
여기 이렇게 옆에 있는데 약간 이런 가루예요. 가루예요, 가루. 엄청 얇죠. 이거를 밥을 할 때 같이 넣어서 먹고 했습니다. 만약에 이걸 구매를 원하신다면 여기 연락하시면 되세요. 뭐 가족도 아니고 원래 아는 사람도 아니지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일단 대답 드립니다. 혹시 지치시나요? 아휴, 아직 질문이 더 남았습니다. 이번 질문 포인트는 담관암은 유전인가요? VI님 댓글, 꼭 이겨내셔서 밝고 건강한 모습 계속 유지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그런데 이겨내실 것 같아요. 맞아요. 느낌이 그래요. 그리고 한 가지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 유전적인 요인도 조금 있었던 걸까요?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담관암이 유전이다? 대답은 no입니다. 간내 담관암은 사실 간흡충이라는 기생이 담즙을 좋아하는데 담관이나 담도 뭐 이런 곳에 가고 그곳에서 유충을 낳고 그게 또 커져서 악성 종양이 되는, 간단하게 말하자면 이런 논문 한 개 있는 게 다입니다. 그래서 다학제 진료라고 여러 과의 교수님들이랑 한번 진료받은 적이 있는데 첫 질문이 민물고기 드신 적 있나요? 라는 질문이었어요. 그리고 저는 물었죠. 다른 요인은 없나요? 라고 물었을 때 사실 이 병의 원인은 없습니다. 모릅니다. 교수님도 그런 말 잘 어렵잖아요. 근데 아직까지도 파악된 원인은 크게 없다고 합니다. 그럼 당연히 유전적인 요인도 근거적으로 밝혀진 건 없다는 말인 거겠죠. 이것은 저의 사적인 질문인데요. 써니님 댓글이고, 우연히 보게 됐네요. 몸이 아프신 것 같은데 저도 몸이 안 좋아서 직장도 쉬고 있네요. 좋은 추억 만드세요. 나이가 20대 같은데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네, 제 나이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근데 질문 물어보시는 분이 딱 써니님 한 분이셨어요. 저는 1988년생, 올해 33살 용띠입니다. 이번 질문 조금 또 다 어두울 수 있는데요. 키포인트는 내게 희망이었던 사람. JY윤님의 댓글이고요. 지구인이 별나라로 간지도 며칠 되는군요. 이렇게 가슴 아픈 것은 은짱으로 족합니다. 저도 유방암 4기. 힘내봐요. 잘할 수 있어요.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은짱, 그 다음에 지구인이라는 유튜버에 대해서 짧게 말씀을 드리자면, 저와 유사한 암을 가지고 계셨었고, 제가 병에 대해서 잘 모르고 초반일 때 저에게 희망이자 그 다음에 긍정적인 에너지 힘을 많이 주셨던 유튜버입니다. 지금은 지구인님이 지구를 떠나셨지만 긍정적인 에너지 그리고 밝게 웃으셨던 미소는 저는 평생 잊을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분은 저에게 정말 희망이자 든든한 사람이셨습니다. 윤님, 많이 지금 힘드실 것 같아요. 뭐라 더 말을 하겠어요. 하지만 많이 들으셨겠지만 이겨내실 수 있습니다. 우리 은장, 우리 지구님이 말씀하셨던 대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그분처럼 우리가 항상 웃으면서 지내다 보면 저희를 괴롭히는 이 나쁜 병이 꼭 사라질 거라 저는 믿어요. 우리 같이 꼭 힘내봐요. 이제 질문 두 가지만 더 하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민트케이님 댓글이고 꼭 완쾌되시길 빕니다. 윤슬님도 민물고기, 회를 즐기셨나요? 라는 질문이고요. 저는 가리는 음식이 없었어요. 저는 막 대학교 때 생간도 찍어 먹고, 그리고 회도 무지 좋아하고 연어도 좋아하고 그랬어요. 그리고 제 사실 직업이 여행사 쪽입니다. 그래서 1년에 2번 뭐 출장을 나가거나 개인 여행을 나가곤 했었어요. 그때 먹었던 음식도 엄청 다양하겠죠. 그래서 사실 간흡충 간염이 어디서 걸렸더라도 이상하지 않는 것 같아요. 이렇게 아무렇게 얘기하지만 뭐 이참에 한마디 꼭 덧붙이자면, 간흡충은 그 병원 의사가 처방해주는 간흡충을 제거할 수 있는 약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혹시나 불안하신 분들은 의사한테 얘기를 하고 처방 받으셔서 꼭 약을 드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6개월마다 먹어야 되는 우리 사람이 먹는 구충제, 그것도 잊지 말고 꼭 챙겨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대망의 마지막 질문. 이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박영세님 댓글이고, 증세를 아셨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평소와 같지 않게 술을 먹으면 온몸에 붉은 반점이 올라오고 쉽게 알레르기 피부염이 생기고 딱히 통증이랄 건 없었지만 좀 쇠약해진다는 느낌은 있었어요. 그래서 피검사가 안 좋게 나왔을 때 초음파까지 진행해달라고 제가 요청을 한 거였어요. 그러다가 이제 알게 된 거죠.
이 외에도 좋은 질문을 해주신 분들이 많지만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 질문이 있으시거나 당연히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제가 아는 선에서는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요. 암 환자이신 분들, 그리고 암 환자의 보호자이신 분들, 그리고 지금 암을 경험하셨던 적이 있고 지금 건강하게 또 살고 계시는 분들, 댓글에 정말 그런 내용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런 댓글을 볼 때마다 마음이 아프지만 그래도 아직 희망이 있고 같이 힘을 낼 수 있다는 것에 저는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분들 중에 제가 봤던 분들을 말씀드리자면 이용님, 까망이님, 까푸님, 노란이님, 노다지 언니TV님, YJE님, YJ님 정말 응원합니다. 그리고 같이 행복하게 살아봐요. 환자는 아니지만 호스피스 병동에서 환우분들에게 최선을 다하고 계시는 남간 민철TV님, 민철님도 응원합니다. 끝으로 제가 유튜브 채널을 만든 이유를 콕 집어 댓글을 달아주신 분이 계시는데요. SHZ님 댓글이고, 경험을 공유하여 주셔서 도움이 되네요. 감사합니다. 라는 댓글이었어요. 열심히 경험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유익한 영상이 되셨길 바라봅니다. 그럼 1000명 구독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좋은 유튜버가 될 수 있도록 좋은 경험은 아니라고 할 수도 있지만 제가 알고 있는 경험, 제가 알고 있는 내용, 지식 전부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루하셨을지도 모르겠는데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럼 다음 때 또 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세요.